안녕하세요. 혜연입니다. 자, 이 솔라코인이 이제 이틀 뒤에 거래 유의 종목 지정 기간이 끝이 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틀 뒤에 거래 유의 종목 해제가 아니라 상장 폐지 발표가 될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나 오후 4시에서 8시 사이에 상장 폐지에 대한 발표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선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리자면 솔라 재단 측에서 운영상 문제로 프로젝트 개발에 대한 중단을 발표를 했죠. 프로젝트 개발에 대한 지연이 아니라 중단이기 때문에요. 결국 국내 거래소에서 재단의 발표가 나오고 나서 약 1시간 뒤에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재단 측에서 업데이트 발표가 더 이상은 없다라는 발표가 나오기 2달 전에 바로 솔라 프로젝트에 대한 총괄을 맡고 있는 네임 윌리엄스가 사임 의사를 밝히는 과정 속에서요. 이 솔라 프로젝트를 둘러싼 환경이 더 이상 발전을 뒷받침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밝히면서 이제는 물러나야 할 때라고 사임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 사임 의사를 밝히고 나서요. 결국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 지정과 함께 선물페어 상장 폐지가 나왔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우선 1차적으로 11월 달에 프로젝트 총괄을 맡고 있는 인물이 사임을 하는 과정 속에서 솔라 재단 측의 1차 붕괴가 나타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이낸스에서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죠. 그리고 바로 마지막이 솔라 재단 측에서 운영 중단을 발표를 하게 되면서요. 결국 국내 거래소에서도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고 그 다음 날짜로 해서요. 바로 솔라 프로젝트의 총괄을 맡고 있던 인물이 다시 이 사태를 수습을 하기 위해서 거버넌스 투표가 제안이 되었습니다. 이 투표에 대한 시작 시간을 보시면요. 1월 27일 오후 6시부터 1월 30일 오후 6시까지 총 53명의 솔라 재단 측의 투표가 이루어져야 이 투표가 승인이 되는 부분이었는데요. 자, 그런데 1월 30일 날짜 오후 6시에 투표가 종료가 되었는데 제안이 부결이 되었습니다. 바로 24명이 투표를 하지 않게 되면서 정족수 미달로 끝이 난 부분인데요. 자, 그래서 재단 측에서 공식 발표가 정족수 미달로 이 운영 제안이 통과가 되지 못하면서 투표에 참여한 위원은 과반수가 찬성을 했지만요. 결국 전체 참여율이 필요한 정족수를 채우지 못했기 때문에 거버넌스 제안이 결국 부결로 끝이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솔라코인에 대한 유의 종목 해제를 기다리신 홀더님들은요. 결국 11월 달에 1차 재단의 붕괴가 나타난 이 총괄을 맡고 있는 인물이 나서서 이 사태를 어떻게든 수습을 하려고 해봤지만 결국 내부자들이 투표를 하지 않게 되면서 이 마지막 제안마저도 정족수 미달로 부결로 끝이 났습니다. 즉 앞으로 이틀 뒤에 솔라코인에 대한 상장 폐지 발표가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요. 자, 그래서 이 솔라코인을 앞으로 반드시 정리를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자, 현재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보시면요. 오늘 솔라코인의 추가 하락이 나오게 되면서 현재 솔라코인의 가격이 0.0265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로 계산했을 때 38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국내 거래소와 10원 차이가 발생을 하는 부분이죠. 즉 지금 김프가 껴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상장 폐지 발표가 임박했을 때 솔라코인에 대한 업비트의 물량이 무려 86%가 되기 때문에요. 결국 솔라코인을 가지고 있는 세력들도 업비트에서 마지막 탈출 타이밍을 노릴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 솔라코인이 1시간 봉에서 보시면요. 1월 27일 오후 6시 확인되시죠? 바로 거버넌스 투표가 시작이 되었을 때 딱 한 번에 탈출 타이밍이 나왔었습니다. 이 솔라 재단 측에서 더 이상의 프로젝트는 없다라고 운영 중단을 발표를 했을 때 90원대에서 50원대까지 추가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 50원대에서 바닥을 잡고 거버넌스 투표가 시작이 되자마자 순식간에 100원대라는 고점을 찍어냈습니다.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이 나온 부분이죠. 자, 그런데 이 솔라코인에 대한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제가 방송에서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방송 보시면 1월 27일 날짜 방송 확인되시죠? migration 계획에 대한 공식 발표로 오늘 투표 시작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 이 솔라코인이 65원이라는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을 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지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이 거버넌스 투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솔라코인이 상폐하기 전에 우리 홀더님들이 마지막으로 이 솔라코인을 정리하실 수 있는 이 탈출 타이밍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요. 자, 들으셨죠? 이 솔라코인 1월 27일 날짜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었던 65원 구간에서 이 거버넌스 투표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서요. 상폐하기 전에 이 솔라코인을 탈출할 수 있는 탈출 타이밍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된다라고 제가 1월 27일 솔라코인이 65원에 있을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1시간 봉에서 보시면요. 이 거버넌스 투표가 시작이 되자마자 실제로 탈출 타이밍이 정확하게 나왔죠. 제가 방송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었던 이 65원 구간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이 투표가 시작이 되자마자 100원대라는 탈출 타이밍이 한 차례 나왔었습니다. 그러면서 계속된 하락 추세선에서 탈출에 대한 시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즉 솔라코인이 업비트에서 85%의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틀 뒤인 상장 폐지를 앞두고요, 이런 탈출에 대한 시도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한 차례 탈출 타이밍을 놓치신 홀더님들은요, 앞으로 이틀 뒤에 상장 폐지 발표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한 차례 탈출 타이밍을 놓치셨다라고 한다면 이번에는 반드시 미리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셔서요, 이 솔라코인을 정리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이유가요, 결국 상장 폐지를 앞둔 종목들은요, 마지막 순간에 97% 급락 보이시죠? 이런 휴지 조각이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업비트에서 가장 최근에 상장 폐지된 바로 이 그로스톨 코인인데요. 이 그로스톨 코인이 지난달에 200원대에서 횡보를 하다가 350원대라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찍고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 결국 2원으로 상장 폐지가 되었습니다. 즉 마지막 순간에는요, 이런 97% 급락이라는 엄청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탈출에 대한 부분을 강조드리는 이유인데요. 자, 그런데 제가 이 그로스톨 코인을요, 200원대 초반에 있을 때 350원이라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제가 감기 몸살로 인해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정말 정확하게 잡아드린 방송이 남아있는데요. 12월 16일 날짜 방송 확인되시죠? 제가 이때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잠깐 한번 들어보시면요. 거래 유의 종목으로 지정된과 동시에 이 건드려놨던 355원 부근까지 1차적으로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입니다. 자, 들으셨죠? 아직 그로스톨 코인이 상장 폐지 확정이 나지 않았을 때 12월 16일 날짜 오전 11시 30분 방송에서 거래 유의 종목으로 발표하면서 건드려놨던 이 355원 부근까지 1차적인 상폐빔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큰 부분이다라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들으셨죠? 이전에 건드려놨던 이 355원 부근까지 1차 상폐빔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355원 부근과 단 2원 차이로 고점 353원을 실제로 찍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방송 보셨듯이 결국에는 355원 부근이라는 딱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찍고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되면서요, 2원대에서 결국 거래 종료가 되었습니다. 정말 엄청난 급락에 대한 피해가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제가 솔라코인에 대한 탈출 일정 안내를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제가 솔라코인에 대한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알려드렸죠. 바로 거버넌스 투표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솔라코인 홀더님들이 탈출할 수 있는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제가 시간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거버넌스 투표가 6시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런데 이런 정보들을 한 차례 놓치셨다라고 한다면요, 결국에 이틀 뒤에 상장 폐지 발표가 나오게 되면서 솔라코인이 업비트에서 85% 이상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 세력들도 결국에는 매도에 대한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즉 마지막 탈출 타이밍이 한 번 더 남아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과 세력들의 매집 분석 자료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 보내드릴 건데요. 특히나 제가 그로스톨 코인 방송 보여드렸듯이요. 제가 355원 부근에 1차 상폐빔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단 2원 차이로 353원 찍고 그대로 2원으로 거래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매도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요. 이런 급락에 대한 피해를 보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4305-6414번으로 솔라라고 문자 작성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아래 보시면 좋아요 버튼 보이시죠? 이 따봉 버튼 한 번씩만 눌러달라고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금전 요구 없이 보내드리고 있는 정보들이긴 하지만 제가 앞으로 개인 채널 개설을 하기 위해서 이 좋아요 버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솔라코인이 지금 상장 폐지 발표를 이틀 앞두고 있기 때문에 한 번의 탈출 타이밍을 결국 100원대에서 놓치셨다라고 한다면 이 정확한 추가 폭등 시점이 임박하기 전에 미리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마지막 순간에 이런 98%의 급락이라는 이런 피해를 보시지 않기 때문에요. 제가 그로스톨 코인에 대한 방송을 보여드린 이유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보내드리는 매도 타이밍 확인해 보시면 앞으로 탈출에 대한 일정을 잡으시는 게 조금이나마 편하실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요. 보이시는 번호로 솔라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지금 상장 폐지 발표를 이틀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미리 매도에 대한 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세 가지 탈출에 대한 일정 안내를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